때는 같은 날 저녁 6시 반 로텐 베르테르가 계단을 올라오는 발소리를 들었네 그의 독특한 발소리와 자신을 찾는 목소리로 단번에 가르치 로테의 심장을 세차게 뛰 약속을 어기셨군요. 나는 약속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도 최소한 저의 부탁은 들어주셨어야죠. 우리 두 사람의 평화를 위해 부탁드렸던 거예요. 하나를 <목소리> 그 배회하고 그녀는 그 시간의 시를 읽어달라겠지. 원고를 손에... 난 여기 홀로 바람구나 언덕 위에 버림을 받았더다. 바람은 산속에서 울고 물줄기는 울부짖는 소리를 내며 바비를 흘러내리네. 버림받은 내게는 비를 막아줄 오막살이 조차 없구나. 나의 눈물은 죽은 자들을 위한 것이며 나의 목소리 무덤에 사는 자를 위한 것이로다. 잘일거라. 가장 고귀한 인간이었. 싸움터의 승리자요. 벅찬 감정의 두 사람 두 뺨이 맞닿고 절망의 바깥 세계를. 살아줬네. 기본은 간이할 분소. 그의 가슴을 미웠지만 아, 그녀는 아, 사랑으로 가득찼네. 그 순간부터 이두 사람에게 세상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베르베르는 그녀를 양팔로 가슴에 꼬. 나를 보는 듯 떨리는 그녀 입술에 격렬한 키스를 뽑았습니다 이게 우리의 마지막이에요 베르테르 Okay. 밤이 되었노라 나 여기 홀로 파란불 넌 더위에 どうちゃおう